톱10 차트 순위를 공개합니다. 보컬신들이 다 모였습니다.
네. 멜로 보이스의 신.
제일 멋있다. 난 그냥 신이야.
저하고 앉아있는 지금 자세가 똑같고 계신 게 보이면 안 되거든요.
네. 아 그냥 아.
이게 목 풀기 한다더만 그 공연을 해버리시니까.
마성의 보컬신들이
마사 출신이냐고.
가자 가자 가자.
아, 이런 음색. 아, 셋 다 너무 잘했어.
저요.
어머.
저희 네, 저 하겠습니다.
역시 막내는 다르구나. 야, 좋아했어. 야. 한다. 아.
에녹 타쿠야 씨 그리고 김가영 나와주세요.
때는 대중음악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시기인데요. 세 분이 나와주셨네요.
뭐 제가 80년대생이니까 문화에 젖어 있죠. 유머도 잘 알고요. 아이고 린사장.
목사장.
아이 반갑구만. 바로 나오잖아요.
뭐지? 나 연습도 안 했는데.
바로 나오잖아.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젖어 있어요. 80년대.
한양도 스스로를 80년대 신으로 나요? 먼저 그대의 당신 에녹 씨.
가을밤에 참 어울리는 명곡인데요. 최훈아 선생님의 흔적 준비했습니다.
이제는 가도 되는 건가요? 어두워진 거리로 오늘만은 왠지 당신 앞에서 울고 싶지 않아요. 과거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일반의 책임마저 당신은 모르겠지요. 지나간 나를 추억이라며 당신이 미소 지을 때 기억해요. 슬픈 여자금의 상처뿐인 흔적을. 어차피 내가 만든 과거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절반의 책임마저 나간 나를 추억이라며 신이 미소 지을 때 기억해요. 슬픈 여자 마음에 상처뿐인 흔적을 기억해요. 슬픈 여자 마음에 상처뿐인 흔적을.
너무 너무 좋아요. 이런 목소리는 진짜 세계적에 없어요. 진짜 너무 말끔하고 너무 너무 즐겁게 너무 잘 봤어요. So smooth. 너무 너무 좋아요.
진짜 같이 상대역할 때 막 녹아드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오늘도 그 무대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와, 뭐야, 쟤 뭐야? 노래 너무 좋다.
야, 내 노래 진짜 좋아한다. 내 얘기 들리나?
시원시원하다 진짜.
10년대 명곡신들의 대결, 세대별 판정단의 표심은 어디로 향했을지 정말 믿고 듣는 에녹 씨의 무대.
네.
커플 신발이야?
진짜.
그와 행복한
아우, 좋아. 뭐 하는 거야? 왜 끼부려?
뮤지컬 하시는 분들, 저희 동료분들이고 선배님이시고 또 후배님이시고 이렇게 되는데 제가 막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막 받아요. 그리고 저도 막 공연하고 싶고 다시 뮤지컬로 막 달려가고 싶고 그런 생각도 들면서 진짜 다시 한번 최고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진짜 멋있.
에녹 씨, 김다현 그리고
콜라보라면 우리다 하고 자부하는 두 팀이 나왔습니다. 먼저 에녹 씨, 다현 씨.
저희가 그 케미하면 저쪽 팀이랑은 너무 차원이 다르죠. 네, 다현이랑 본 지가 몇 년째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커가는 모습을 제가 보고 있어요.
아, 근데 저는 왜 삼촌이 듀엣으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은 게 뭔가 다른 사람과 듀엣을 할 때 배려가 또 중요하잖아요.
아, 물론이죠.
근데 에녹 삼촌은 저한테 다 맞춰주시고 최대한 배려를 해주셔서 인기가 제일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우리는 마음과 마음의 그대 먼 곳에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나눌 수 없네요.
와, 심해 저음이다 진짜.
그대 마음은 아주 먼 곳에 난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아, 그대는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영혼도 생각했어요.
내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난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내 곁에 없나요? 아, 그대는 먼 곳에
두 분 다 음색 장인 분들이시니까 들으면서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네.
Well, I really like their harmonies. She sings a really high note, and then he kind of just like backs her up a little bit with his harmony, and I think that was really beautiful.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말씀.
그래서 아, 저 형 잘하네.
사실 아까 진짜 그래서 듣는 내내 에녹 형님하고 부르시는데 저랑 저희 아버님 같은 느낌이. 그래서
제가 이제 아버지.
그렇겠죠, 형님? 네네.
아니, 못 봅니다. 네.
우와, 뭐야.
네. 오늘 첫 만장일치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요?
두 팀의 아름다운 듀엣 대결, 세대별 판정단의 표심은 어디로 향했을지.
네.
에녹, 김다현.
가자! 에녹 김다현! 에녹 김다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김다현, 에녹 씨의 그대 먼 곳에가 조회수 5만 점의 베네핏을 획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찔한 소개팅!
사랑했다면 미소
손승연 씨는 제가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결혼에 대해서.
자, 드디어 때가 왔어. 긴 침묵을 끝낼 시간. 그래 너 나를 알지.
기억나 네가 어릴 때 우리 다시 만날 거란 그 약속, 그 약속을. 무너지는 이 세상을 지켜만 보고 있겠나. 미래의 황제 폐하가 뭘 망설이지. 세상을 구원해. 지금이야 그것이 운명. 너만이 구할 수 있어. 황제 루돌프가 세상 밝히리라. 이건 꿈이 아니야. 이젠 믿어야 해. 썩은 인간들을 없애는 거야. 이건 꿈이 아니야. 지옥 같은 세상 뒤엎을 수 있어. 심판의 시간. 사로잡힌 영혼 비명을 질러도 물러서지는 않을 거야. 각오했어 나의 희생. 난 정의로운 세상을 내 손으로 만들 거야. 끝까지 작은 아픔 뛰어넘어 오직 나만 할 수 있는 일이야. 이젠 나의 손에 맡겨진 이 정의의 심판, 세상을 내 뜻대로 세워볼까. 각오했어 나의 희생. 난 정의로운 세상을 내 손으로 만들 거야. 끝까지 정의로운 이 세상과 이 사람들을 위해서 썩은 세상 두고 보진 않겠어. 오직 나만 할 수 있어. 새로운 세상의 신이 되리라.